여기서 많이 죽는다?
We're landing.
그럼 다음 총으로 넘어가면 돼.
Let's review the objectives. Keep them in mind. Complete the mission for rewards. Find high-value items and extract.
아니 지금 오백만 원 있는데 뭔 엠구구오야 씨. 어? 야 게임이나 해. 방송 보지 말고.
Keep the following in mind. Shoot, loot, then time to scoot.
안 되겠네. 방송 끝나고 이거 푸닥거리 한번 할게요.
How can you leave an auction empty-handed?
맘보 맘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이드가 있어.
사이드 있어요.
사이드 대 사이드로 맞짱 까야겠구만. 나 <laughs> 아까 없이 간다.
어, 주차장 사운드.
확인.
붙어볼까요? 트랩 밟아. Scav scav.
Push 땡기면 바로 말해줘요.
네. 사무실 안에 있는 것 같아요.
오케이. 일단 치, 치료하고 다들.
금고방 옆에 있어요.
오케이.
사무실. 금고방에 있어요?
All units, airdrops have been deployed all around the map.
피 감으면은 제가 확 들어갈게요.
Proceed to search for items needed for the operation.
그때 궁 있으신가? 페퍼르님?
네, 궁 있어요. 궁 있어요. 궁 있어요.
어, 써주실래요 지금?
Time to close this deal.
유령.
바로 붙을게요. 하나 넉다운.
Nice 끝.
Nice. 역시 믿고 보는 리기우.
아하, 아닙니다. 팀이 없었다면 절대 하지 못할 플레이어였습니다. 금고를 까면.
겸손하기까지. 멋지십니다.
<laughs> 하나 더, 하나 더.
확인. 일 층 사운드.
오케이.
깨벽은 틀을 깔아놨어요.
오케이. 선태 있던 애들이 온 것 같은데?
말하시면 궁 바로 켤게요.
네. 바로 갈까요? 켜보실?
네.
Now that's what I call prime time.
말았어요. 하나 넉다운.
아, 끝났어요.
Nice nice.
근데 다 쌀먹이야. 이게 뭐야? 어? 앱수. 이것도 앱수.
The trap is working.
기우님.
Take it with you.
에? 아, 안 주셔도 돼요. 괜찮아, 괜찮아.
아유, 재밌는 거 올려주셔가지고 잘 보고 있습니다 진짜.
아유, 그럼 뭐, <clears throat> 뭐 어쩔 수 없이 그 받는 걸로 하죠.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네, 방송, 아, 방송값입니다. 방송값.
음, 맛있네요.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네.
음, 그렇구만.
No secrets under my arrow.
아, 이 집은 빨팀이 나오네? 이 집은 빨팀이 나와.
이게 뭐야? 아니, 기밀입니다 여기. 에미사고요. 이 구역에 <laughs> 사이드가 되기로 했습니다. 일단 사이드 서열 정리했거든요.
여기도 시체 있네요. 기우님이 잡으신 거.
아니? 어, 맞다. 하나 더 있었지?
Take the lead.
얘인가? 얘 아니지 않나? 얘, 얘 맞나? 아, 얘 맞구나. 맘보 맘보 맘 맘보 맘보 맘 맘보. 에이, 백발 했으면 그 어? 아, 내가 깠지? 깜짝이야, 씨. 정신이 없었어 그냥. 에이, 채팅창 읽고 하다 보면 오락가락합니다. 에? <laughs> 벽파기 미션이 있나? 됐어. 오늘의 여성 좀 회사 안 한지 오래되긴 했죠? 하지만 아껴봐야지. 나가, 나가시죠? 이제 뭐 없는 것 같은데.
네네. 땜 올릴게요.
아, 네. 가는 길에 존버 있을 것 같으니까 같이 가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절대 존버를 조심해.
어?
어, 오케이.
The auction has begun.
핏반 중. 갑바도 갈고 있어요. 지하인 것 같은데?
어, 피 좀 빨고 할게요.
필이야, 필.
오케이.
Time to go.
끝났어요?
Nice.
I'll do better next time.
존버 맞나? 아니 이게 뭐야? 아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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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됐어.
이거 드신 건가요?
어, 이제 확인하려고요. 어유, 감사합니다. 근데 뭐 없을 거 <laughs> 같네요, 얘네 상대가.
아, 나갈 때가 제일 무서워요, 진짜 델타포스는.
바깥에 그건가? 제가 앞장설게요. 이거 벨 누르러 갑시다. 그렇지. 어, 잘한다. 델타포스를 할 줄 아시는구만.
Be cautious. The elevator in Zero Dam is activated.
이게 옳게 된 peeking법이에요.
You can extract from there now.
다 확인해야지. 가끔 보면 큰 금고 열려 있는 경우 있던데 그건 뭐 때문인가요? 아, 이쪽이요? 그러니까 처음 시작했을 때 그 애니메이션 나오면은 이 템, 템 폭파하는 거?
Sonic trap on station.
그때 열려 있어요.
Throwing grenade.
그런 애니메이션 안 나오면은 미션을 해서 열어야 되거나 미션이 없으면 아예 못 열어요 그냥.
Bird is thirty seconds out.
네, 수고하셨습니다. 지지.
수고하셨어요.
I'm reloading.
재밌는 한 판이었습니다.
아유, 좋았습니다.
The exit. Welcome back.
그래서 다, 다음 판에 그